자, 삼십일 번입니다. 자, over the last decade, the attention given to how children learn to read has foregrounded the nature of text- textuality and of the different interrelated ways in which readers of all ages make text mean. 예. 자, 지난 지난 십 년에 걸쳐 관심, the attention, 피피 주어진 관심, 뭐에? 어떻게 아이들을 가르칠지, 뭘 가르쳐요? 읽는 걸 가르칠지 하는 것에 대한 관심은 has foregrounded the nature of textuality. 예, 그냥 여기서는 만들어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거기에 바탕을 줬다. 뭐를 바탕을 줬다? The nature of textuality. 예, 글, 글의 본성의 기본, 아니, 그러니까 글성, 글성이라고 하면 좀 이상한데요. 그러니까 글을 기본으로 했다 이런 뜻이야. Foreground는 그냥 그걸 기본 기본 삼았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됐죠? 그러니까 글을 기본으로 살았다. 지난 십 년 동안 아이들한테 읽기를 가르치는 건 글의 본성을 기, 기본으로 했던 거야. 됐어요? 글만 가지고. 그리고 and of, of는 이렇게 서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of the different interrelated ways, 다양하고 그 다음에 상호 관련 지어진 방식에 대한 것을 기본으로 했다. 어떤 방식이냐면 in which readers of all ages, 모든 연령대의 독자들이 make text means, 예, 예, 글을 예, 글을 뭐야, text mean 어떻게 해야 돼? 글을 의미하게 만드는 방식, 예, 으로 모든 연령의 독자들이 텍스트를 의미하게 만드는 방식으로 방, 방식에 대한 본성에 기초를 했다. 그러니까 뭐 기본적으로 무슨 얘기냐면 아이들 독서 가르칠 때 독서를 가르칠 때 아이들한테 뭐를 바탕으로 했다고? 그냥 글, 글로 된 거 이걸 바탕으로 했다는 뜻입니다. 됐어요? 음, 글이 의미하게 만드는 방식이라고 그냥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건 조금 우리말로 하긴 좀 어렵네. make 명사, 아니 동사, 텍스트 명사, mean 다이아몬드. 그래서 그냥 여기 to mean을 써야 되는데 to가 생략된 형태입니다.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오케이? 모든 연령의 독자들이 글을 의미하게 만드는 방식.
그러니까 글에 어떻게 써 있는지 그 의미에 대해서 그걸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reading now applies to a greater number of representational forms than at any time in the past. 그런데 자, 글에 글을 읽는 것, 독서라는 것은 현재 apply to, 예, 적용됩니다. A great number of, 엄청나게 훨씬 더 많은 representation form, 그냥 표현적 형태에 적용됩니다. Than 뭐보다? At any time in the past, 과거의 어느 때보다. 됐죠? 자, 무슨 얘기냐? 그런데 과거 십 년엔 이랬는데, 이건 과거야. 과거, 과거 십 년 동안은 그랬는데 지금은 어떠냐? 이제 지금으로 들어왔더니 이게 형태가 다양해졌더라. 이런 거야. 됐어요? 형태가 아주 많아졌어. Greater number of representational forms. 표현적 형태가 되게 많아졌어. 무슨 말이냐? 여기에는 pictures, maps, screens, design, graphics, and photographs are all regarded as text. 됐죠? 뭐라고요? 예. 그리, 예. 그림, 지도, 아니면 스크린, 예, 이제 뭐 태, 태블릿으로 본다던가 이런 거. Design graphics, photographs들이 다 모두 죄다 all regarded, 그렇게 여겨진다. 뭐로? 텍스트로 여겨진다. 정말 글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들이 이게 뭐야? 그럼 이게 글이야. 이렇게 된 거야. 됐죠? 그림.
동화책 같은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림책 아니면 뭐 쓰리디 책 같은 거 이렇게 전자책. 거기에 보면 뭐, 뭐 그럼 소리도 나오고 그럼 소리 나오는 건 뭐 글 아니에요? 이것도 글이야. 뭐 이렇게 된 거예요. 됐죠? 그냥 단순히 그래서 여러 가지 형태들이 전부 글이야 이제. 이렇게 된 텍스트를 읽는다는 거야. 텍스트를 읽는다는 건 그런 걸 다 본다는 뜻이에요. 자, in addition to the innovations, 예, made possible in picture books by new printing processes, design features also predominant in other kinds such as books of poetry and information text. 자, 뭐에 덧붙여? In addition to, 뭐에 덧붙여? 그 혁신에 덧붙여. 무슨 혁신? Made, 만들어진 혁신. Possible, 가능하게 만들어진 혁신. 그러니까 뭔가를 가능하게 만드는 혁신. 예. 그러니까 만들어진 혁신이야. 뭐가 가능해졌냐면 in picture book, 그림책에서 가능해진 혁, 가능해진 혁신에 덧붙여 뭐에 의해서? 새로운 printing process에 의해서. 무슨 얘기냐면 요즘 출판 기술이 워낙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다양한 형태의 그림책들이 나온다고. 그지? 그러면 그러한 기술적 혁신에 덧붙여 design feature, 여러 가지 디자인적인 요소들이 또한 그 기술의 덕, 그 덕을 볼 뿐만 아니라 이것들이 그냥 predominant in other kinds, 다른 종류에서도 막 여기저기서 현저하게 나타나. 막 다 우세하게 나타나. 그림 다 써. 예를 들면 Books of Poetry, 시집에서도 그림 엄청 많이 들어가고요. And information text, 심지어 정보를 전달하는 글에도 그림이 막 들어가. 이런 거야. 옛날에는 그냥 글로 다 썼어야 되는 걸 지금은 막 무슨 그림, 사진 뭐 안 들어간 게 없다는 얘기야. 됐어요? 교과서 보면 어지럽죠. Thus, 그래서 reading becomes a more complicated kind of interpretation than it was when children's attention was focused on the printed text. 예. With sketches or pictures as an 예, adjunct. 자, 이제 이렇게 돼서 그래서 뭐 독서라는 것이 변했어요. 그렇게 돼버렸어. 좀 더 복잡한 종류의 번역물이 돼버렸어. 이제 옛날에는 애들이 책을 읽으면 글만 있었으니까 글만 이해하면 됐다고. 됐어요? 그런데 그걸 interpret 하면 됐다고. 그것만 interpret 하면 됐는데 이제는 막 사진도 있지, 그림도 있지, 순서도 헷갈리지, 소리도 나지 막 이러니까 글을 독서한다는 건 모두 그런 걸 다 해석을 해내야 된다는 뜻이야. 그래서 좀 더 복잡해진 종류의 해석이 돼버렸고, than 뭐보다 그것이 그랬던 것보다. 대동사 썼는데요. 이거 어법 문제 내면 되게 어려워요. 왜냐하면 become, became 변했다를 썼는데 이형식 동사라서 이형식 동사 was를 써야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여기다 does 써놓고 맞았냐 물어보면 become이잖아. be동사 아니잖아. 하고 does를 선택할 가능성이, 아니 디, does가 아니라 did. 예, did를 선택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 did 아니고 was를 써야 된다는 거. 시험 문제 내면 되게 어려운 문제가 됩니다. 이 형식 형태로 써서 did는 쓰면 안 돼요. 그것이 그랬던 거. 그러니까 독서가 여기서 리, 그것은 reading이고요. 독서가 복잡했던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해졌어요. 이렇게 되는 거야. When 그때가 언제냐면 언제 그랬냐면 과거로 썼잖아. Children's attention, 아이들의 집중력이 was focused, 집중이 뭐 수동태, 예, 한 곳에 모아지기만 하면 됐어. 어디에? Printed text, 글에 모아지기만 했던 그때 그랬던 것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어요? 추가 설명합니다. The print text가 텍스트가 뭐야? 그냥 스케치나 몇 개 있고 아니면 그림이나 몇 개 있던 때 as an adjunct, 부속물로 이런 삽화나 몇 개 들어갔던 그런 때와 다르게 지금은 너무 복잡해졌다고, 이걸 해석을 하려면.
됐어요? 자, Children now learn from a picture book that words and illustrations complement and enhance each other. 아이들은 현재 배우고 있어요. 독서를 배우고 있다는 뜻이겠지? 글을 배우고 있다. From 어, 뭘로 배우냐면 a picture book, 그림책으로 배우고 있어. 글, 글 읽는 거야. Reading을. 됐어요? 어떤 그림책이냐면 words and illustration. 글과 그림이 complement, 예, 서로 상호 보완하고, 동사예요. 명사 아니에요. 상호 보완하고 그리고 강화시키는, 서로를 보완시키는, 강화시키는 그런 그림책에서 독, 그림책으로 독서를 배우고 있어. 됐죠? 그래서 reading은 is not simply, 단순히 이제 그게 아니야. 그게 뭐예요? Word recognition. 텍스트만 보면 안 돼. 이렇게 되는 거야. 됐죠? 그래서 여기엔 글만 보면 안 돼. 그림도 봐야 돼. 소리도 들어야 돼. 이렇게 해서 이제 단순히 word recognition이 아니야. Even in the earliest text, what a sentence says is often not what it means. 예. 심지어 가장 초기에 보는 글에서도, 그러니까 아주 어린 나이에 보는 글에서도 what a sentence says, 문장이 말하는 것은 종종 not what it means, 그 문장이 의미하는 것이 아니야. 뭐? 문장만 봐도 모르는 거야. 옆에 있는 그림도 봐야 되고 뜻도 봐야 되고 뭐 소리도 들어봐야 되고 이렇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예, 답은 예, 이 번으로 선택하시면 되고요. 자, 문법이랑 어휘 좀 볼게요. 문법은 예, 피피 쓴 거 given, given to 뭐 이렇게 how children learn to read has 음, in which 이 관계대명사, 전치사 관계대명사 봐두시고요. 그리고 여기 뭐 어, 어 greater라고 돼 있는데 그래서 than 이렇게 같이 붙어 있어요. 가끔 이런 거 as로 바꿔놓고 맞았냐고 막 물어보기도 하는데 그거 보시면 되고, in addition to the innovation made, 예, 오형식에서 수동태를 쓴 겁니다. 그래서 make, 원래는 make the innovation possible 이렇게 써야 돼서 뒤에 있는 possible도 형용사로 써야 돼요. 원래 오형식 수동태라서 목적보어 자리라서 여기도 possible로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예, 아까 여기 했던 거 reading이 it이고 it was 이렇게 썼는데 이 자리를 대동사 자리거든요. 앞에 있는 becomes를 받아와야 되는데 그럼 did 아니에요? did 안 돼. 여기는 이 형식으로 명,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목, 주격 보어 자리가 오는 거기 때문에 주어, 동사, 보어가 와야 되는 자리를 합친 거라서 이 형식 동사를 써야 돼요. 근데 did는 삼 형식 이상의 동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는 요걸 좀 봐두셔야 되고요. 여기 was focused 수동태 쓴 것도 보고 그 다음에 the picture book that 예. 요 that은요. 예. 아, 접속사 that이에요. 그래서 which로 못 바꿔요. 그냥 picture book을 설명을 했는데 관계사로 설명을 한 게 아니라 접속사로 그냥 설명을 했거든요. 그래서 which로 쓰면 안 됩니다. 저기도 좀 특이하긴 해요. 그리고 여기 아래 관계 대명사 what 쓴 거, 그리고 is 뭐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어휘는요. 예. 일단 예, foregrounded가 조금 어렵긴 해요. 그걸 기반으로 했다 정도. 그 다음에 textuality 계속. 그 다음에 예, 텍스트가 의미하는 것을 예, 예, 의미하게 만드는 그런 방식으로 했는데 여기는 뭐 크게. 그 다음에 예, predominate 예, 흐름상 예, 계속 다른 데서도 많아, 많이 쓰이고 있다. 요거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more complicated 그리고 complement 예, 그리고 예, enhance.
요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complement는 비슷한 단어 하나 있었죠. Compliment.
칭찬하다.
예, 이건 칭찬이에요, 칭찬. 그러니까 헷갈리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요건 쓰면 안 되고요. 그다음에 순서 개념은, 순서적인 것은 보면 음, 뭐 thus 뭐 이런 거 있고요. 그냥 몇 문장 안 돼서요. 예, 그냥 그대로 자르기도 애매하긴 합니다. 길이가 안 맞아요, 실질적으로. 근데 혹시 네 개로 자르면 그냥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자르면 돼요. 네 개로 자르면. 근데 세 개로 자르긴 조금 애매합니다. 길이가 안 맞아서요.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